Hello 픽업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본의 경제 성장률 예상치가 이십사 년 만에 한국을 이겼다는 황당한 뉴스에 일본인들조차 황당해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한일 양국 중앙은행이 내다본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한국은 삼 퍼센트, 일본은 삼 점 팔 퍼센트로 일본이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 높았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이후 오십 년 동안 일본 경제 성장률이 한국을 앞섰던 적은 일, 이 차 오일 쇼크를 겪었던 천구백칠십이 년, 천구백팔십 년, 외환위기였던 천구백구십팔 년 등 단 세 차례뿐으로 모두 국제경제에 큰 충격이 발생했던 경우에 한정되었습니다. 이번 경제 성장률 역시 코로나 사태라는 큰 충격이 있었기 때문에 나온 것이라고 합니다. 일본 중앙은행인 일본은행은 경제 물가정세 전망 보고서를 내면서 이십일 년 시월에 발표했던 이 점 구 퍼센트 전망치를 석 달 만에 영 점 구 퍼센트 올려 삼 점 팔 퍼센트로 발표했습니다. 일본은행이 전망치를 급하게 대폭 올린 이유로는 코로나 사태로 인한 서비스와 소비가 줄어드는 압력이 완화되는 중이고 정부의 경기 부양 대책이 효과를 낼 것이다라는 이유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일본의 경기 부양 대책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에 통과된 역대 최대 규모인 삼십오조 구천팔백구십오억 엔에 달하는 추가 경정 예산이었습니다. 이 추경의 육십 퍼센트가 국채로 충당되어 이백삼십오조 원의 신규 국채가 추가되어 일본의 총 국채는 천사조 오천억 엔 한화로 일경 오백육십오조 원 지디피 대비 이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상태이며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입니다. 이러한 발표에 일본 사람들은 또 추경이냐며 지금도 빚을 내서 빚을 갚는 상황인데 또 돈 뿌리기냐고 화를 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본 재무성 사무차관인 야노 코지는 지금 일본의 상황을 비유하자면 타이타닉호가 빙산을 향해 돌진하고 있는 것과 같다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일본은 현재 대외 신인도가 하락하고 있는데 하락의 주요 요인은 재정적자와 국가 부채입니다. 만성 저성장과 생산 가능 인구 감소, 초고령화가 국가 부채 증가라는 악순환으로 연계되고 있는 와중에 추경이라는 선택이 일본에 대한 대외 신뢰도를 낮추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중기 축통화인 엔화가 흔들리고 있다는 시선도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경제 성장률의 또 다른 이유로 일본의 주력 상품인 자동차 제조업이 세계적 반도체 수급 불량으로 생산량이 저조했고 현재는 회복되는 추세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국의 성장률 전망치는 사 점 이 퍼센트였고 사 퍼센트 성장에 성공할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본의 성장률 전망치는 삼 점 칠 퍼센트였지만 이 점 육 퍼센트로 일 점 일 퍼센트 부족한 성장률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경제 성장률 전망치 역시 어디까지나 예상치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갈라파고스화되고 있는 일본, 빚을 내서 빚을 갚고 있는 일본에게 과연 이십사 년 만에 경제 성장률이 역전이 될까요? 이러한 상황에 일본 내에서도 일본 통계 정확도는 한국 미만이다. 예상은 벗어날 것이다. 이십사 년간 삼 번이나 경제위기가 있었는데 믿지 마라. 자민당 때문에 내 인생이 망했다. 삼성이 최고주인데 세금 때문에 하향 수정될 것이다. 아베의 지디피 조작 사건 잊지 않았지? 이렇게 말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지난 이십삼 년간 계속 지고 있었던 일은 그만두고 선진국과 도상국의 성장률을 비교한다고? 국력만 생각하면 한국이 일본한테 상대가 되는가? 일본이 경제 제재하면 얼마든지 한국을 이긴다. 일본이랑 전쟁할래? 아직도 현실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는 편입니다. 모든 상황과 지표를 보고도 일본이 한국을 이겼다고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십삼 년 동안 한국이 이겼고 앞으로도 이길 것이라고 생각하며 퇴근해 보겠습니다.